반갑습니다, 여러분. 고양이스톱모션입니다. 자, 오늘 제가요, 경주에 제가 저번에 놀랐다고 했잖아요. 경주 지금 제가 첨성대에 왔어요. 첨성대 지금 공개 안 하겠습니다. 조금 이따가 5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.
마을로 가. 소화되는
거짓말이냐고요? 그러면 5초 뒤에 다시 공개할게요. 딴따라란. 어디냐? 첨성대 어디 있어?
여기 여기.
어?
어디냐?
저요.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첨성대? 저 이거 진짜 온 거입니다. 아, 이거 찍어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려야 되는데. 네, 여러분들. 빰 빠바바바 빠바바바바바. 첨성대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첨성대 가보세요. 고양이 스톱모션이었습니다.
네.